자, 어제 수익부터 보고 시작합시다.
네,
어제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사십이 점 육공 달러 해서 육만 이천백 원 정도.
네.
아, 좀 떨어졌어. 음, 이게, 아니, 알피엠도 떨어지긴 했는데, 지금, 알피엠이 좀 올라, 오락가락 하는데, 지금 이제 방문자 수가 좀 줄고 있어.
음, 주말이랑, 음, 또 떨어졌어? 음,
어, 아무래도 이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에이아이가 나오고 나서 이제 블로거들의 설 자리가 조금씩 입지가 좁아, 좁아지고 있어서 아마 계속 줄어들 거야.
음, 아,
아마 계속 줄어들 건데, 또 이럴수록 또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게, 이게 모든 시장이라는 게 돌고 돌아.
네,
그러니까 이렇게 에이아이가 이런 포털 사이트를 점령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 사람들이 피로를 느낄 때가 올 거야. 그럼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직접 쓴 글이 다시 이제 뭐 각광받는 시대가 오지 않겠나.
음,
그래서 나는 포기하지 않는 거야.
네,
어, 언제 우리 글이 이제 상단으로 올라갈지 모른다.
네, 우리 포기하지 말아요.
음, 자기는 포스팅 뭐 했어?
오늘 아직 못했어.
아직 못 했어?
네, 오늘, 어제?
그래. 어, 어제는 뭐 했어? 어.
어제 말해줬는데, 중식. 근데 그거 조금, 서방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키워드를 그냥 고추 잡채 맛집으로 바꾸려고, 수정하려고.
아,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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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그래, 알았어. <laughs> 어.
네.
자, 오늘의 키워드는 갈라짐.
손?
모든. 자기 얼마 전에 입술 터졌지?
네.
어, 이게 지금 이제 갑자기 습도가 낮아지면서 온 몸에 뭐 입술이든 피부든 손이든 다 갈라지기 시작하는, 나도 지금 손끝이 막 지금 갈라지는데, 다 갈라지기, 갈라지는 시점이야.
음,
이게, 그러니까 블로그의 키워드라는 게 별거 없어. 내 주변에서 찾으면 되는 거야.
음.
어, 그래서 이제 갈라, 그렇지.
또 시기가 추워지니까, 음, 음, 네, 네.
지금이 한참 이제 피부 많이 건조해질 때라 이제 갈라지는 게 엄청 많아. 입술 갈라짐. 근데 입술 갈라짐 중에서도 원인을 찾는 사람이 있고 해결 방법을 찾는 사람이 있어.
<laughs>
어, 그러니까 검색할 때 키워드가 엄청 이제 무궁무진하지. 그다음에 이제 뭐 입술이 갈라졌을 때 뭐 좋은 보습제, 뭐 립밤, 뭐 이런 뭐 좋은 음식, 뭐 이런 거 많고.
음, 네, 응, 음. 저, 저는 립밤만 검색해 볼 것 같긴 한데, 어, 그러네요.
음. 어, 어.
엄청 많네.
그다음에 뭐 자꾸 입술이 갈라지는 이유, 뭐 치료법은 뭐가 있는지.
음, 아,
어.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심해지면은 잘 안 붙어. 입술이 찢어져가지고 잘 안 붙는데 이게 병원을 가야 되나? 그냥 방치해도 상관없나? 막 이렇게 고민이 되는 경우도 있어. 이게 방치를 해도 괜찮나?
음,
그다음에 립밤 추천 같은 거, 뭐 립밤 많잖아, 브랜드.
네. 많죠. 잘 모르지만.
음. 어, 그리고 이제 입술뿐만 아니고 손끝, 뭐 발, 발 뒤꿈치, 뭐 이런, 어, 어, 뭐 갈라지는 뭐 위치가 엄청 다양해.
음, 아, 맞아요. 겨울에는. 음,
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뭐 핸드, 핸드크림은 뭐가 좋은지, 이게 뭐 병원을 가야 되는지, 예방 습관은 뭐가 있는지, 어, 뭐 이런 것도 엄청 많고.
음, 음. 네네.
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그 풋 크림이라 그러지?
네.
발에 바르는 크림이 또 별도로 있잖아.
맞아요. 로션 말고 발에 조금 더 유분기가 많은, 음, 그런 게 따로 나와요.
어, 음. 음. 그래서 이제, 음, 그래서 이제 뭐 풋크림 추천 이런 것도 있고, 어, 근데 이제 그냥 갈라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.
음,
어, 어, 그래서 통증이 지금 왜 생기는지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이라든지, 어, 그다음에 로션, 뭐 이제 응급처치 방법이나, 그다음에 뭐 이제 피부가 이렇게 건조하니까 이제 음식, 어, 이제 뭐 약간 이렇게 갈라질, 갈라질 때 먹으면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가 있는지, 뭐 이런 거, 음, 엄청 많지.
병 가야지, 그러면. 음, 네. 음, 음, 음. 엄청 많네요.
그러니까 이것도 키워드를 뭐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엄청 많아요. 또 이제 이- 음, 이것도 한 거의 한 삼, 사 일은 쓸 수 있는 키워드지.
음, 갈라짐. 음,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어, 음, 오늘 영상 여기까지.
네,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